KBGLC에서 시니어 주거와 요양사업 개발을 맡고 있는 이상욱입니다. 예, 최근에 여러 금융기관들, 특히 보험사를 비롯한 금융기관들, 그다음에 시행사, 부동산 개발 회사들에서 이 시니어 주거와 이 요양사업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예, 초고령화 시대를 맞아서 저희 KBGLC가 어떻게 시니어 주거와 요양 분야에 대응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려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24년 말 기준으로 초고령사에 공식 진입을 했습니다. 저희 KBGLC가 이 시대에 주목하고 있는 변화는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째는 도시의 고령화입니다. OECD 보고서에서도 언급된 바와 같이 고령화는 도시에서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만 보더라도 25년 5월 기준 65세 이상 인구 비중이 약 20%에 달합니다. 특히 이제 전체 인구 증가율보다 도시 내 고령자 증가율이 훨씬 높다는 점이 중요한데, 저희는 이 부분을 매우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두 번째는 75세 이상 후기 고령자의 증가입니다. 2030년이 되면 후기 고령자 수가 우리나라에 532만 명이 되고 전체 인구의 약 10%에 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는 노인 부부 또는 독거 가구의 증가입니다. 2030년이 되면 이들 가구가 전체 가구의 20%가 넘을 걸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전통적인 가족 중심의 돌봄이 점차 어려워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처음에는 이제 건강한 액티브로 시작을 해서 점차 노쇠기를 거쳐가지고 요양 단계로 진입하는 게 아주 일반적입니다. 네 번째, 저희가 중요하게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건강 수명의 문제입니다. 100세 시대 기대 수명이 늘어난 만큼 이게 건강 수명도 함께 늘어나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85세 이상 치매 유병률이 약 우리나라는 40%에 달하는데요. 이런 통계만 봐도 우리는 이제 노후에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오랫동안 살아야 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0세 시대가 반드시 축복만은 아니다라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이제는 100세 시대인데요. 도시의 고령화에 맞춰서 이 시니어 주거와 요양의 패러다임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일반적인 주택은 일상적인 생활이 점점 불편해지고 건강에 대한 불안이 커지는 후기 고령자들이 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시니어분들은 대부분의 삶을 도시에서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살던 동네에서 여생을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요양시설이라고 하면 땅값이 싼 교외에 많이 나가 있는데 이제는 도심 안에 위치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 결과를 보면 시니어분들은 건강할 때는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머물고 싶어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근데 이제 거동이 불편해지고 불편하기 시작하면 돌봄이나 식사, 그다음에 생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전문 시설에 대한 이용 의향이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예비 시니어들일수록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시설 이용 의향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점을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주거와 요양시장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정적으로 수요가 뒷받침이 돼야 되고, 그에 맞춰서 공급이 있어야 되고, 또 이 수요를, 잠재 수요를 실제 수요로 전환해주는, 그 다음에 공급을 촉진하는 이 제도적인 지원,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관점에서 미국이나 일본 사례를 살펴보면 두 나라가 조금 다른 상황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국은 민간 사업자가 중심이 돼서 시니어 시장이 활발하게 성장한 사례입니다. 1970년대 고령화 이슈가 본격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민간 중심으로 시장이 형성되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이제 저희가 많이 보는 은퇴자 마을에서 시작해서 이후에는 연속 돌봄이 가능한 CCRC로 확장이 됐고, 최근에는 이제 aging in place, 살던 곳에서 계속 거주하는 형태로 진화하고 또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일본 시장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반면에 일본은 정부의 제도적인 뒷받침을 통해서 시니어 주거 시장을 키워낸 사례입니다. 일본 정부는 후기 고령자 인구가 급격하게 늘고 또 노인 부부나 독거 가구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이분들의 주거 안정이 하나의 사회적인 이슈가 된 적이 있는데, 그런 이슈가 떠오르자 관련 법들을 정비하고 제도를 개편하면서 민간 사업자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유도했습니다. 그 결과 짧은 시간 안에 시니어 주거시설 공급을 크게 늘릴 수 있었는데요. 과거 한 10년 동안 매년 3만 세대, 그래서 누적으로 보면 30만 세대를 공급을 했고, 앞으로 또 향후 10년 동안 30만 세대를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 상황도 일본이 그 당시에 제도적인 고민을 시작했던 시기와 여러 가지 면에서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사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고, 우리나라도 이런 일본의 사례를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KBGLC는 고령화 시대를 맞아서 국민 모두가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겠다는 목표로 2016년에 설립됐습니다. 현재는 노인 요양시설과 시니어 주거시설, 그리고 주야간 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은 노인 요양시설 3곳, daycare 센터 3곳, 그리고 노인복지주택 1곳을 운영하고 있고, 올해 하반기에는 노인 요양시설 2곳과 daycare 센터 2곳을 추가로 개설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되면 총 한 1,000분 정도의, 1,000명 정도의 시니어분들께 케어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이 숫자가 저희가 조금 먼저 시장에 진입해서 최근 한 7, 8년 동안 공급한 숫자인데요. 저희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는 일본 사례를 보면 저희와 같은 금융기관이 400개, 500개 정도의 시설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희도 이제 가야 될 길이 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KBGLC는 시장의 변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장의 변화, 또 고객의 요구에 맞춰서 다음과 같은 전략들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족과 가까운 곳에서 질 높은 요양 서비스를 받고 싶어하는 고객들의 니즈에 맞춰서 도심형 프리미엄 요양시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시설들은 1, 2인실 유닛 구조로 개인의 독립성이나 편안한 거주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30% 이상의 인력들을 여유 있게 배치해서 서비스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낙상 감지 센서라든지 수면 모니터링 같은 IoT 기반 첨단 케어 기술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시설들이 평균적으로 입소 정원이 100명, 150명 정도의 시설들인데요. 각 시설들마다 각 2,000명 정도의 대기자들이 있습니다. 서울 같은, 저희가 서울이나 이런 대도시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해서 많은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시니어 주거 영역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게 저희 평창 카운티입니다. 저희 KBGLC는 시니어 주거 부분에서는 대도시에 혼자 또는 부부만 거주하는 중산층 후기 고령자를 주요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시장의 실버타운이 갓 은퇴하신 분들이 삶을 이제 마무리하는, 삶을 즐기는 그런 관점의 실버타운의 개념이 많은데, 저희는 인구 구조 변화, 이런 후기 고령자들에 대한 그런 시니어 주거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후기 고령자를 주요 대상으로 삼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좀 차별점이 있습니다. 저희 시설은 그 생활 편의성과 의료 접근성을 높이면서도 가격은 합리적으로 구성된 도심형 시니어 주거 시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설 이름이 평창 카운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기 강원도 평창인 줄 아는데요. 그래서 뭐 횡성군에서도 저희한테 전화 오고 그랬거든요. 그걸 왜 평창에만 하냐, 횡성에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데 평창동입니다. 종로구에 있는 평창동에 있는 시니어 주거시설입니다. 저희 KBGLC는 앞으로도 이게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시설에 대기자들이 많은데 저희 시설이 꼭 좋아서뿐만 아니라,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서울, 그다음에 수도권, 그 지방 대도시를 중심으로 도심형 프리미엄 요양시설과 시니어 주거시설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저희의 중장기적인 전략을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단순하게 시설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곳에 시설을 공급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건강관리, 그 다음에 주거, 요양까지 이어지는 토탈 시니어 체계를 구축해서 국내 대표적인 시니어 케어 전문 운영 사업자로 자리매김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고, 오른쪽에 이 부분은 저희뿐만 아니라 우리 그룹에서 시니어 분들에게 각 계열사가 그 다음에 어떻게 시니어 분들이 원하는 솔루션을 공급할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중장기적인 시각입니다.
저희가 KBGLC가 시니어 비즈니스를 하면서 시니어 비즈니스는 단순한 산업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품격을 결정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그 시니어가 되기 전에 성공을 하고 사회적인 성공을 하고 또 그렇게 하더라도 후기 고령자가 되면 꼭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게 시니어 주거와 요양시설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떤 존엄성을 지키고 또 그 본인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이런 시니어 주거와 요양시설이 시장에 많이 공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KBGLC는 저희 비전에도 나와 있듯이 안심과 희망을 드리는 케어, 시니어 케어를 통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품위 있게 노후를 맞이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깊이 고민하고 또 더 진심으로 노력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의 강연 잘 들었습니다.